샬롬, 초원과 함께하는 데일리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말씀 볼까요? 오늘 주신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멘. 우리 말씀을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로 돌아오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돌아오시자 제자들이 기도에 관해 묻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지 않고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처럼 자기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요청합니다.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알려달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공동체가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알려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무엇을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여러분, 거룩은 죄와의 구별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첫 기도는 온 땅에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이 드러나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이 일어나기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이 일어나도록 간구하라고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알려주십니다. 날마다 우리가 살아갈 말씀의 양식을 주시고 그 말씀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자녀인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소서. 궁극적으로 무엇을 말할까요? 말씀으로 다가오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가족을 보듬어주며 사랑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사랑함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세상의 유혹과 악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간구하고 구하, 기도하는 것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을 지키기 위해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라. 그러므로 세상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이 일어나도록 추구하라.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해요, 저거 필요해요 라고 간구하기 전 하나님 저를 다스려 주세요. 오늘 제가 만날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 뜻을 구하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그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볼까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에 어떻게 기도하며 행동해야 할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기도하고 큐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 아버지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가정에, 직장에, 학교에, 교회에 하나님 나라와 일하심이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